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로로TV 오늘은 저희가 빠밤 그림 대결 한번 해볼 건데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그림 대결 한번 해볼 거예요.
네.
네. 네. 네. 자, 일단 한번 그림 대결을 해볼 건데, 누가 더 그림을 잘 그리는지 한번 네, 해주시고, 딸기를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림 그릴 거는 딸기입니다.
다 그리고 왔나요? 하나, 둘, 셋. 네, 한번 다 그렸는데요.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! 저는 딸기를 이렇게 그렸습니다. 잘 그렸죠? 그럼, 로사 거. 누가 더 잘 그렸는지.
아, 이거는 좀 못 봐야죠. 이거는 좀 보이죠.
자, 누가 더 잘 그렸는지 말해주시고. 그 다음은 사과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과.
자, 다 그리면 돼요.
고.
네, 사과도 다 그렸는데요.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짜라란, 사과입니다.
로이 거.
로사 거.
로사 거.
누가 더 잘 그렸는지 봐주세요.
투표해주세요.
솔직히 좀 저도 더 잘 그렸지 않나요?
댓글 남겨주세요.
안 돼요.
봐봐요. 뭘 그다음에는 포도를 그려볼 겁니다.
포도요? 포도 싫은데요.
어떻게 해요?
그러면 이번 복숭아를 한번 그려볼게요. 고!
고!
아, 제가 생각해보니까 복숭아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다음은
그래서 우리, 이제, 요, 큐브를 한번 그려볼게요.
사과를 좀 뽑. 아닙니다! 사람을 한번 그려볼게요.
사람이요? 사람 얼굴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! 포도도 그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저 사람도 한번 다 그렸는데요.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짠, 제가 사람 그린 거입니다. 다시. 누가 더 잘 그렸는지, 한번 보시고요. 솔직히 안 해도
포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포도요 싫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그림 대결을 끝이고, 자,
아니야!
맞습니다. 자, 누가 더 잘 그렸는지 봐주시고, 저건 이렇게 돼 있고요.
저는 W.
사람이 거는 자, 이렇게 누가 더 잘 그렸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